대구 송해공원 옥연지. 이른 아침부터 한 무리의 남성들이 저수지 옆에서 분주하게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구소방 소속의 구조대원들입니다. 선배 소방관이 착용법을 알려주고 있는 이 옷은 바로 차가운 물속에서도 체온을 보호할 수 있는 드라이슈트입니다. 착용 시 주의사항과 기능에 대해 꼼꼼하게 알려주는 듯 하네요. 다른 한쪽에서는 잠수장비 결합이 한창입니다. 무거운 공기통에 BCD라고 불리는 부력조절기를 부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부력조절기는 물고기의 부레와 같은 역할을 하며 대원들이 하강, 상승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장비입니다. 입수 전 꼼꼼하게 이상 유무를 체크해야 물속에서 자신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습니다. 잠수 준비를 마치고 대원들은 오늘 훈련 내용과 주의사항에 대해 브리핑 시간을 갖습니다. 훈련간 중점사항과 자신의 역할을 확인하고 가장 중요한 안전사항에 대해 한 번 더 확인합니다. 매년 겨울 진행되는 동계수난훈련은 차가운 물속 환경의 적응과 수중 구조 능력을 배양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드라이슈트와 웨이트 벨트 등 대원들이 착용하고 있는 잠수 장비의 무게는 30kg을 초과합니다. 평상시 강도 높은 체력 단련과 오늘 같은 훈련을 통해 장비 운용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오늘 서부구조대팀이 탑승할 보트는 40마력의 선외기를 장착한 고무보트입니다. 별도의 접안시설이 없어도 공기 주입을 통해 신속하게 보트를 띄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장비입니다. 수색에 필요한 장비와 대원들을 태우고 홍연지를 가르며 날아가는 구조대원들, 정말 멋있네요. 반대쪽에서 출발한 특수구조대팀의 보트도 훈련 장소까지 이동 중인 모습입니다. 경험이 많은 선배 소방관께서 잠수 전 필요한 준비 과정을 꼼꼼하게 챙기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드디어 두 개의 구조대 보트가 만났습니다. 오늘은 두 개 팀이 합동으로 수중 수색 훈련을 진행합니다. 준비된 대원들 입수! 얼음장 같은 겨울 저수지로 대원들이 망설임 없이 입수합니다.
여기서 잠깐! 저도 대원들의 수중 훈련을 촬영하기 위해 잠수복을 착용했습니다. 오랜만에 잠수라 정말 설레는데요. 대원들의 모습을 잘 담아보겠습니다. 모든 대원들의 입수 준비가 끝나면 OK 수신호와 함께 하강을 시작합니다. 부력 조절기에 공기를 배출하며 서서히 저수지 아래를 향해 내려갑니다. 물속의 시야는 옆에 있는 동료가 겨우 보일 정도로 좋지 않았는데요. 대원들은 물속에서 나침반과 수신호를 이용해 수중 이동을 실시합니다. 수중 이동 중 뭔가가 나타났습니다. 어렴풋이 보이는 구조 대상자의 다리 부분. 대원들은 즉시 구조 대상자를 인양해 수면으로 상승을 시작합니다. 보트 위에서도 구조 대상자를 발견하고 안전하게 접안을 시도합니다. 보트 위로 구조 대상자를 인양하며 구조 완료! 훈련을 마치고 안전하게 육지로 이동 중인 모습입니다. 훈련간 아쉬웠던 부분을 이야기하며 이렇게 한 단계 더 성장합니다. 장비를 정리하며 오늘도 무사히 동계수난훈련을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